할렐루야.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칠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수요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릴 때 크신 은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로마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음성으로 듣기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주소를 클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일 절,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이 절, 삼 절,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사 절, 오 절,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육 절, 칠 절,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팔 절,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로다.
구 절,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십 절, 십일 절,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안위함을 얻으려 함이라.
십이 절, 십삼 절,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십사 절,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십오 절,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십육 절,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십칠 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십칠 절까지 봤습니다. 어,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의 성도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로마 교인들에게 여러 번 가려고 했지만 길이 막혔음을 고백하며 자신이 빚진 자이기에 로마에 있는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기 원한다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일. 나는 사람들 앞에서 나 자신을 어떻게 소개해야 합니까? 믿는 자로서의 정체성을 담은 소개를 하고 있습니까? 어, 일 절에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 여기 택정함을 입었다고 하는 것은 여러 중에서 택하여 정하였다. 그러니까 만민 중에서 특별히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다는 뜻이 있어요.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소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라는 이름은 헬라어로 작은 자라는 뜻인데 어, 로마 시민권자이면서 엘리트인 바울이 이렇게까지 고백한 것은 자신의 인생이 예수님 때문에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는 부르심을 받은 사도가 되어 복음 속으로 밀쳐진 바 되었던 것이죠. 성도의 정체성은 복음 안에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은 나도 복음 때문에 세상과 구별되어 사는 부르심을 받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사람들 앞에서 나 자신을 어떻게 소개합니까? 믿는 자로서의 정체성을 담은 소개를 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말하고 있죠. 근데 우리가 직장에서 사회생활하면서 나는 교회에 다니는 장로입니다. 나는 목사입니다.
나는 집사입니다. 권사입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는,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종인 장로요, 권사요, 목사요, 집사라고 할 수만 있다면은 거기에서 능력이 나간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게 쉽지가 않지요. 사실은 어떤 분들은 자기가 교회 나가는 것을 오히려 숨기려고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는데요. 물론 저도 목사이지만 창피하게 처음에 직장에 들어갈 때에는 숨기려고 했습니다. 아, 목사가 뭐 직장까지 돈 벌려고 들어오나. 그것 때문에 그런, 그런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혹시나 가릴까 봐서 그런 것이었는데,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또 겸손하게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아우, 내 직장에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이렇게 믿는다면 직장에서 모든 걸 다 잘해야 되는데 부담을 느껴서 담대하게 교회 다닌다는 그, 어, 소개를 못할 때도 있죠. 그러나 우리 큐티하는 여러분들은 이제 담대하게 앞으로 어디에서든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어느 어느 교회 다니는 장로요, 권사요, 집사라고 소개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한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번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지금 내가 내려놓거나 포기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육 절에 보게 되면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부름을 받은 자. 복음의 내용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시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인은 이 기쁜 소식을 복음을 듣고 오직 믿음으로 순종해야 하는 것이죠. 복음을 믿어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내가 예수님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았음을 뜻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며 이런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 참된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말씀을 하나님의 약속으로 믿고 순종할 때 나를 통해 그 말씀이 성취됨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지금 내가 내려놓거나 포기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글쎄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너무나 세상에 우리가 빠져 있고 세상에 의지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오히려 세상 물질과 쾌락에 빠져 있다면은 어떤 재산이라든가 이런 것보다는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 평강을 누리는 그런 복을 누리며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있는 것은 우리가 다 있어도 가져갈 수도 없죠.
지나치게 욕심 부리지 마시고 포기할 것은 과감하게 포기하며 늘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 안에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삼 번 봅니다. 간증하거나 전도할 때 부끄러움을 느낍니까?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 십육 절에 보게 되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유대인에게요 그리스도 헬라에게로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아, 바울은 로마 교회의 로마의 온갖 박해에도 믿음으로써 굳건히 서 있다는 소식을 듣고 어, 감사를 했습니다. 오늘날도 코로나 때문에 이제 팬데믹이 지났지만은 그 코로나 가운데서도 믿음을 굳건히 지킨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그는 자신이 복음의 빚진 자라고 생각하기에 로마 교인들을 만나 자신이 줄 수 있는 신령한 은사를 그들에게 나눠주고 싶었던 것이죠. 그 신령한 은사는 어, 하나님이 사도 바울에게 특별히 주신 여러 가지 은사 중에서도 가장 큰 은사는 믿음의 은사겠죠. 이토록 바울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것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당당히 선포할 때 내 주위의 사람들이 돌아오고 삶의 어려움 또한 이겨낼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간증하거나 전도할 때 부끄러움을 느낍니까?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 이 전도도 어떤 면에서는 훈련 과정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사실은 전도지를 나눠줄 때에 받아가면 기분이 좋지만 받지 아니하면 왠지 마음이 불편할 때가 있죠. 어, 물론 저도 처음에 뭐 집사 시절에 복음을 전할 때는 그 부끄러운 것이 왜 부끄러운 것일까 생각해 봤는데요. 내가 복음을 전하는 그 자체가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성격이 사람들에게 내가 이것을 아, 이렇게 잘 전하지를 못하는데 그런 거, 인간관계, 사람 앞에서 이렇게 뭔가 자신감 있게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들 때문에 부끄러워했던 것이지 뭐 복음을 부끄러워한 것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만약에 우리가 전도할 때에 어, 이거 내가 어느 교회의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저, 전도하는데 어, 뭐 창피하게 느끼면 안 되겠죠? 우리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도 성령께서 감동 주시면 누구에게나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전도지를 갖다 줍니다. 그리고 그 열매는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거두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그리스도의 종이 아닌 세상의 종으로 지내면서 복음을 부끄러이 여겨왔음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제 구원을 위해서 보냄을 받은 사도로서 복음의 빚진 자로서 모든 일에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신분의식을 가지고 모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가 조용히 교제하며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충만하게 부어주실 줄로 믿고 은혜 베풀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삼십구 장 너 예수께 조용히 나가 함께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샬롬.
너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내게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내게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님, 지난날의 복음을 부끄러워했던 죄를 회개합니다. 이제는 어떤 장소에 어디에 있든지 주님, 내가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를 믿는 목사요, 장로요, 권사요, 집사라고 당당하게 말하는 수 있는 복음의 아버지 하나님 능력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아직도 가족들이 구원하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내 가족들을 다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언젠가는 주님 모시고 우리가 지내갈 때에 천국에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내려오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너 주님과 사귀어 살면 새 생명이 넘치리라. 주 예수를 찾는 앞에 참 밝은 빛 비추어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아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은 내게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아멘.